에스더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1장입니다. 에스더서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은 에스더서가 그 성경에, 여러분 성경의 정경이라는 게 있어요. 저번에 우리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정경이 있고 외경이 있고 위경이 있고 막 있거든요. 근데 그 성경에 우리가 갖고 있는 66권은 다 정경이라는 거예요. 캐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캐논 카메라 찍잖아요. 딱 이게 정확하다라고 하는 그 캐논이라는 뜻인데, 성경 안에서 진짜 하나님이 영감으로 됐다라고 하는 그 성경 66권 중에서 이거는 하나님이 영감으로 된 책이 아닌 것 같다라고 의심을 받은 책이 몇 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에스더서예요. 성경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성경 아니고 그냥 이야기 같아. 그냥 뭐 성경하고 비슷한 정도지 진짜 성경은 아닌 것 같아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란 말이 안 나와요. 하나님이 별로 안 놀라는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이란 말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이 성경에서, 아니 에스더서에서 나중에 부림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거든요. 그 절기가 모세오경에서 안 만든 절기, 그냥 나오는 그 절기를 지켜요. 그리고 성경에서는 복수를 잘 하지 않아요. 용서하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뭐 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복수를 해요. 복수를 해서 진짜 그 대상을 죽여요. 그러니까 복수까지 있는, 그래서 에스더서의 특징이 있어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다른 이름. 아하수에로가 이런 이름이에요. 이 이름 아하수에로 왕 때 있었던 이름이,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이 아하수에로가 다른 이름이 뭘까요?
그 세수
내가 적어놨나? 저 검색해봤어요?
아니 성경에 성경에 있는데요.
성경에 있다고요?
네네.
성경에 없는데?
아, 제가 현대인의 성경에 아, 네.
아, 현대인. 크세르크세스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저희 아빠가 기침 엄청.
아, 생각도 못했어. 아, 이래서 지선자매가 있어야 돼. 진짜.
아니 근데 진심인데요.
지난주 그냥.
와, 기침 뭐라 해야 돼?
와, 기침을 막 6글자로.
아니 저희 아빠 진짜 이렇게
<laughs> 크세르크세스가 그 너무 옛날 영화긴 한데 영화 300 알아요?
아,
300이라는 영화에 나는 관대하다 하는 크세르크세스 그 왕이에요. 크세르크세스가 그때 나올 때 그리스랑 전쟁을 하잖아요. 그 왕이에요. 근데 그 왕이 맞냐 안 맞냐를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책이 잘 없어요. 이런 궁금증은 사실 저도 이제 궁금증이 있잖아요. 이 아하수에로 왕이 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데 영화 300에 나오는 그 크세르크세스가 맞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누가 대답을 해주겠어요? 대답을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저 답답한 거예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어디다 물어봤냐면 챗GPT에 물어봤어요.
어, 요새 완전 핫한.
그 성경에 나오는 에스더서에 나오는 아하수에로는 영화 300에 나오는 크세르크세스가 맞아? 라고 물어보니까 맞대요.
어,
맞대. 그래가지고 그걸 맞다라고 하는 거를 보고 이제 그 밑에 거를 좀 해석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됩니다. 1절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라고 하는 말은 인도 어디 인도냐면은 파키스탄 있는 인도에서부터 구스, 수단, 지금 아프리카 수단 북부까지 진짜 큰 나라죠. 큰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던 왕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4번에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왜 바사와 메대의 장수를 불렀을까요? 잔치를 막 열거든요. 이제 파티를 막 열어요. 근데 엄청나게 오랫동안 파티를 열고 했는데 그 장수들을 부른 이유가 뭐냐면은 그 300에 나오는 그리스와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 장수들이 이제 부르는 거예요. 재미없나? 나 엄청 재밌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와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가 이제 정복왕이었고 되게 잔인한 왕 중에 하나였고 그 일화 알아요? 그 헬레스폰트 다리라는 게 있어요. 그 일화 알아요? 헬레스폰트 다리라는 영화에서 이제 300에서 살짝 나오는데 그 바닷물을 지나기 위해서 이 해협 바다 이렇게 좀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이게 바다가 있으면 그 바다를 지나가기 위해서 300 영화 보면은 막 배를 막 대가지고 그 위에 막 지나가려고 하는 게 나와요. 크세르크세스가 했던 일화 중에 하나가 이게 군사들을 가게 하고 싶은데 돌아가기는 싫은 거예요. 그래서 바다 건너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를 건너가기 위해서 다 배를 가지고 다리를 막 만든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만들어서 이제 바다를 건너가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만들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크세르크세스가 이제 바다의 신과 싸웠다. 약간 이런 <laughs> 바다의 신 너 가만히 있어 이래가지고 뭐 했던 이런 그런 이제 전설 같은 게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건너가요. 그래서 헬레스폰트 다리를 배로 다리를 만들어가지고 그 많은 군사들이 막 건너가게 하는 일화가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 모든 그 배경, 그리스와 전쟁을 하게 되는 그 모든 배경에 에스더서가 있었고 그 사이에 에스더가 끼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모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 페르시아의 관습이 있었어요. 왕이 술을 이렇게 따를 때만 술을 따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그런 영화들이 막 이제 왕이 이렇게 따라야지만 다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딱 할 수 있는데 그걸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있는 관습을 안 했다라고 하는 거 뭐냐면은 전쟁을 하기 전에 이 사람들을 충분하게 쉬도록 만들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전쟁을 하기 위한 사기를 북돋기 위해서 그런 관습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이 사람들이 막 있고 막 흥이 막 달아오르니까 이제 왕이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 왕비가 얼마나 예쁜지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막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laughs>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laughs> 그래서 그 자기 이제 아내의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와스디는 오지 않습니다. 거절합니다. 왜냐면은 이 페르시아 왕의 권력은 절대 권력이었어요. 왕이 시키면 시키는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건너가라고 하면은 배로 다리를 만들어야 될 정도로 건너가야 되는 건데 그 왕의 명령이 타당하지 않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안 가는 거죠. 가지 않게 하니까 왕이 화가 엄청나게 났다는 거죠. 그래서 와스디는 폐위되고 새로운 이제 왕비를 구하는 동안에 이제 그게 에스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에스더의 내용인데, 에스더가 왕후가 된 이유가 있어요. 에스더가 왕후가 된 이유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게 에스더서의 중요한 인물들이 뭐냐면 아하수에로 왕, 크세르크세스 왕, 그 다음에 모르드개, 에스더가 있고, 그 다음에 하만이라는 빌런이 있어요. 그래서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모르드개와 함께 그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 가운데 하만은 에스더가 유대인인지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죽이려고 해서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에스더가 나도 유대인인데 저가 죽이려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하수에로가 화나가지고 이제 하만을 이제 죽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 많은 유대인들을 살린 것도 있지만 하만을 보면은 아각 사람 하만이라고 표현을 해요. 아각 사람 하만이라고 하는데 아각은 약간 성경의 바로 파라오 같이 아각은 아말렉 사람의 왕을 표현하는 게 아각이에요. 그러니까 아각 사람, 아말렉 사람 하만이다라고 하는 건데 그 하만으로 인하여서 아각 사람이 다 죽거든요. 근데 이 아말렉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진짜 싫어했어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이렇게 행진을 막 하니까 뒤에 처지는 사람 있잖아요. 그 처지는 사람을 아말렉이 공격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약자를 공격하는 아말렉을 진짜 싫어해가지고 아말렉을 진멸하라, 다 없애버려라, 지구상에서 그냥 다 쓸어버려라 라고 했는데 사울이 그 명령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을 살려둬요. 자기가 이제. 그래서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 순종의 제사보다라고 이렇게 나온 거죠. 또 다윗 때에 다 죽입니다. 다 죽이는데 진짜 소수가 남아 있었는데 그 소수가 이 페르시아에 남아 있었던 이 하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하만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이면서까지 하나님께서 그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그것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약속한 그 말을 다 성취해 가신다. 에스더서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신다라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반드시 지키셔서 그 사랑에 합당하게 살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